아니, 잠시만요. 잠시만. 보고 있는데 이건 조커님 거 아닌가? 아니, 조커님 걸 따라하다니! 또 그럼 댓글에 달아야지! 됐다. 이 물소리는 지금 수도가 고장났어. 아, 신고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신고 어떻게 하는 법? 아, 법이래. 아, 이거 신고 어떻게 함? 알려주세요. 알려주시면 다른 님, 그님 거에 구독 꼭꼭 눌러드릴게요. 제발. 윙, 윙, 윙. 그럼 이만.